네, 감사합니다. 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요한계시록 11장 1절 2절 말씀입니다. 요한계시록 11장 1절 2절, 제가 가진 성경으로는 466페이지인데요. 아마 여러분 성경은 440쪽쯤에 있을 겁니다. 네, 11장 1절 2절, 우리 두 절 말씀 같이 한번 한 목소리로 봉독하겠습니다. 또 내게 지팡이 같은 갈대를 주며 말하기를 일어나서 하나님의 성전과 제단과 그 안에서 경배하는 자들을 측량하되 성전 바깥 마당은 측량하지 말고 그냥 두라. 이것은 이방인에게 주었은즉 그들이 거룩한 성을 42달 동안 짓밟으리라. 아멘. 네, 오늘 오후에도 이렇게 예배 오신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을 환영합니다. 네, 새벽기도 드리는 것 같아요. 지금 숫자가 네. 평소보다 한 20명 정도 빠진 것 같은데, 네. 그래도 이렇게 또 남으셔서 말씀 들으셔서 감사합니다. 오랜만에 제가 오후 예배 때 다시 이렇게 설교를 하게 되었습니다. 대략 계산해 보니까 약 2달 만에 오후 예배에 말씀을 전하는 것 같습니다. 그 전까지 우리가 요한계시록 말씀을 계속 살펴보았는데 다시 오늘부터 계시록 말씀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어디까지 말씀을 살펴보았는가 하면 계시록 10장까지 말씀을 살펴보았습니다. 시간이 좀 많이 지나서 한 2달 정도 지나서 기억이 나실지 모르겠지만 요한계시록 11장은, 오늘 우리가 살펴볼 11장은 10장과 동등하게 여섯 번째 나팔과 일곱 번째 나팔 이 심판 사이에 등장하는 내용입니다. 여섯 번째 나팔 심판이 계시록 9장 13절부터 21절까지였죠. 그리고 마지막 일곱 번째 나팔 심판이 여러분 성경에 보시면 11장 15절에 등장합니다. 그러니까 이 10장 1절부터 11장 14절까지 이 사이는 여섯 번째 이 나팔 심판과 일곱 번째 나팔 심판 중간에 끼어 있는 말씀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것을 신학적으로 뭐라 한다고 했는가 하면 중간 계시라고 했습니다. 맞죠? 네. 잘 기억하시는 것 같아요. 네. 지난번에 일곱 나팔 이 심판 전에 중간 계시의 첫 번째 부분을 우리가 10장을 통해 살펴보았다면 오늘은 1절부터 14절, 오늘은 아니고 이제 몇 주 동안 1절부터 14절의 말씀을 통해서 중간 계시의 두 번째 부분을 우리가 살펴보고자 합니다. 일단 오늘 본문의 내용을 보시면 11장 딱 들어가셔서 보시면 상당히 어렵게 느껴집니다. 성전이 등장하고 두 증인이 등장하고 1260일이 등장하고 감람나무와 촛대가 등장하고 또 짐승이 마지막에 등장합니다. 그래서 딱 보고 단번에 아, 이것이 이런 것을 의미한다라고 단언하기가 쉽지 않고 도대체 무슨 이야기를 하는 것인가 파악하기도 한 번에 알기가 어렵습니다. 그러나 이 내용을 조금 더 쉽게 이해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바로 10장의 흐름상에서 보는 것입니다. 10장에서 우리가 살펴본 것이 무엇이었는가 하면 요한이 무엇을 먹는 것이죠? 10장 한번 보실까요? 무엇을 먹죠? 두루마기를 먹죠. 맞죠? 하나님께서 요한에게 마지막 때에 대한 비밀이 적힌 두루마리를 먹으라 라고 하셨고, 그 두루마리를 먹은 요한에게 이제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하고 그 말씀을 따라 살아야 된다는 사명이 주어졌습니다. 계시록 10장이 이처럼 개인에게 주어진 사명에 관한 것이라면 11장은 이제 교회에 동일하게 그 사명이 주어졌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11장의 말씀은 10장에서 개인적인 것에 대한 사명에 대한 이야기였다면 11장은 공동체, 우리 신앙 공동체를 향해서 주시는 말씀이다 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오늘 우선은 11장 1절부터 14절까지를 다 살펴볼 수는 없고 1절과 2절 요까지만 우리가 살펴보겠습니다. 네. 오늘은 또 추석이고 길게 하면 우리 서로 감정이 불편해질 수 있으니까 <laughs> 네, 농담이고. 네. 1절, 2절 우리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내게 지팡이 같은 갈대를 주며 말하기를 일어나서 하나님의 성전과 제단과 그 안에서 경배하는 자들을 측량하되 성전 바깥 마당은 측량하지 말고 그냥 두라. 이것은 이방인에게 주었은즉 그들이 거룩한 성을 42달 동안 짓밟으리라. 아멘. 일단 여기 보시면 무엇이 등장합니까? 성전이 등장합니다. 이 성전은 무엇일까요? 교회를 의미합니다. 교회. 네. 바로 성령 하나님을 모시고 살아가는 참된 성전인 우리 교회를 의미하는 것입니다. 1절 뒷부분에 보시면 성전과 제단과 그 안에서 경배하는 자들이 등장하지 않습니까? 이 사람들은 그럼 누구일까요? 성령 안에서 하나님을 예배하는 우리 성도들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교회를 향해서 요한에게 한 가지 특별한 지시를 내리십니다. 바로 성전을 측량하라는 것입니다. 왜 성전을 측량하라고 하시는 것일까요? 이것을 알기 위해서는 구약 성경에서 측량이 가지는 의미를 우리가 먼저 좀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구약 성경에서 측량은 일반적으로 파괴와 보호를 상징합니다. 예를 들어서 아모스 7장에 보시면 하나님께서 다림줄로 측량을 하십니다. 제가 성경을 준비했는데 한번 띄워주시겠습니까? 7장 7절부터 9절 말씀인데요. 다 자세히 보십시오. 또 내게 보이신 것이 이러하니라. 다림줄을 가지고 쌓은 담 곁에 주께서 손에 다림줄을 잡고 서셨더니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아모스야, 네가 무엇을 보느냐? 내가 대답하되 다림줄이니이다. 주께서 이르시되 내가 다림줄을 내 백성 이스라엘 가운데 두고 다시는 용서하지 아니하리니 이삭의 산당들이 상폐되며 이스라엘 성소들이 파괴될 것이라. 내가 일어나 칼로 여로보암의 집을 치리라 하시니라. 여기 보시면 다림줄이 등장하지 않습니까? 이 다림줄은 건물이 수직인지 측정하는 측량 도구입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왜 다림줄을 들고 계신 것 같습니까? 방금 느낌이 어땠습니까? 분위기만 봐도 심판하시고자 다림줄을 들고 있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심판하시기 위해서 측량을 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나 반대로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백성을 자기 것으로 지키시고 보호하시기 위해 측량하는 것도 구약 성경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에스겔 42장 16절부터 20절인데요. 이번에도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그가 측량하는 장대, 곧 그 장대로 동쪽을 측량하니 500척이요 그 장대로 북쪽을 측량하니 500척이요 그 장대로 남쪽을 측량하니 500척이요 서쪽으로 돌이켜 그 장대로 측량하니 500척이라. 그가 이같이 이 사방을 측량하니 그 사방 담 안 마당의 길이가 500척이며 너비가 500척이라. 그 담은 거룩한 것과 속된 것을 구별하는 것이더라. 제가 시간 관계상 다 읽을 수는 없었는데 사실 에스겔서 40장부터 42장을 보시면 전부가 어떤 내용인가 하면 이런 내용입니다. 측량하는 내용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왜 측량하십니까? 방금 전에 읽은 20절에 기록된 것과 같이 거룩한 것과 속된 것을 구별하기 위해서입니다. 무슨 의미인가? 세상 가운데 하나님께서 그 백성을 특별히 보호하시고 따로 구별하신다는 것입니다. 이처럼 구약에서는 측량이라는 것이 심판과 보호의 두 가지 의미로 사용되었습니다. 그렇다면 오늘 말씀에서는 우리가 읽은 요한계시록 11장 1절 2절 말씀에서 측량은 어떤 의미로 사용되었을까요? 보호의 의미로 측량이 사용되고 있습니다. 우리가 땅을 살 때 돈이 있어서 땅을 이렇게 사면 측량을 하지 않습니까? 대충 이렇게 사지 않고 측량을 하잖아요. 정확하게 몇 센치, 몇 평인지 이렇게 측량을 하잖아요. 내 땅이 얼마나 되는지 정확하게 파악하고 그것을 지키기 위해서 측량을 하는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하나님께서 그의 교회와 그의 백성들 1절에 기록된 것처럼 측량하신다는 것은 교회와 교회 성도들을 당신의 소유로 여기시며 보호하신다는 것입니다.
즉 하나님께서 요한에게 측량하라고 명령하신 것은 주님 오실 때까지 교회가 증인의 삶을 살아갈 때 하나님께서 그 백성을 친히 당신의 소유로 삼으시고 보호하신다는 의미입니다. 그런데 재밌는 게 2절 말씀이죠. 2절에 보실까요? 2절에 보시면 하나님이 어디는 측량하지 말라고 하십니까? 성전 바깥들은 측량하지 말라고 하십니다. 왜 그럴까요? 그것은 이방인에게 준 것이기 때문입니다. 이게 도대체 무슨 말일까요? 1절은 그나마 이해가 조금 되는데 2절에서 갑자기 측량을 하지 말라고 하시고 그리고 그들은 이방인에게 주었다는 말은 무슨 말일까요? 무슨 뜻일까요? 이것이 무엇을 말하는지 알기 위해서는 성전의 구조에 대해서 우리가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이해를 돕기 위해서 제가 그림을 하나 준비했는데요. 여기 보시면 예루살렘 성전의 뜰이 크게 안뜰과 바깥뜰로 구별되어 있습니다. 저기 보시면 그림에 보시면 이방인의 뜰이라고 되어 있죠. 저기가 바깥뜰입니다. 그리고 성전 안에 여인들의 뜰, 유대인의 뜰, 이렇게 제사장의 뜰 이렇게 있죠. 요거는 뭐라고 하냐면 안뜰이라고 합니다. 안뜰은 성소로 그러니까 바깥뜰을 통과해서 안뜰로 해서 어디로 들어가는 거죠? 성소로 들어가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성전의 안뜰은 누구에게만 개방되어 있습니까? 유대인에게만 개방되어 있고 바깥뜰은 모두에게 개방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이방인은 어디까지만 실제로 입장이 가능한 것입니까? 바깥뜰까지만 입장이 가능한 것입니다. 그래서 이 바깥뜰을 흔히 다른 말로 무엇이라고 하는가 하면 여기 보시면 이방인의 뜰이라고 하는 것이고 오늘 2절에서 이방인에게 주어졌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여기까지 이해가 되셨다면 이제 우리가 해야 할 질문은 그럼 왜 성전 바깥뜰은 측량하지 말라는 것인가? 이유는 간단합니다. 성전 안에 들어오지 않는, 즉 성전 마당만 밟고 다니는 사람을 하나님께서 보호하지 않겠다는 것입니다. 한마디로 무슨 말입니까? 형식적으로 신자의 이름을 가졌을 뿐 예수를 진실하게 믿는 것까지 가기를 거부하는 불신자까지 하나님께서 마지막 때에 보호하시지 않겠다라는 의미입니다. 이것을 10장과 연결시키면, 지난번에 우리가 살펴봤 10장과 연결시키면 어떻게 될까요? 하나님 말씀대로 사는 것을 거부하는 자, 사명을 받고도 그 말씀대로 사는 것을 거부하고 그 말씀을 따라 사는 것 자체를 싫어하는 사람은 하나님이 굳이 보호하지 않겠다라는 말씀입니다. 그런 면에서 오늘 2절 말씀은 사실 매우 무서운 말씀입니다. 그렇죠? 세례도 받고 교회도 나오지만 그냥 종교 생활만 하고 진정한 믿음의 성전 안으로 들어오지 않는 자들을 향한 경고의 말씀이 2절입니다.
제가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딱 이사야 1장 한 말씀이 생각났습니다. 이사야 1장 11절부터 12절 말씀인데요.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너희의 무수한 제물이 나는 수송아지나 어린 양이나 숫염소의 피를 기뻐하지 아니하노라. 너희가 내 앞에 보이러 오니 이것을 누가 너희에게 요구하였느냐? 보십시오. 내 마당만 밟을 뿐이니라. 여기 보시면 하나님께서 뭐라고 하십니까? 나는 너희의 제물이 필요 없다. 왜냐하면 너희는 내 마당만 밟을 뿐이기 때문이다. 이것이 오늘 2절에서 말하는 이방인의 뜰에 있는 사람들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예수를 믿는 형식은 갖추고 있습니다. 예배도 드리고 헌금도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대로 사는 것에는 전혀 관심이 없고 마지막 때 사명, 주신 그 사명을 따라 사는 것에는 흥미가 없는 것입니다. 오히려 내 요구와 내 기도만 들어달라고 요구합니다. 하나님께서 이런 자들을 성전만, 마당만 밟고 지나가는 자들이라고 강력하게 질책하시는 것입니다. 따라서 오늘 말씀을 정리하면 어떻게 되는가? 하나님께서 마지막 때 그 백성들을 지켜 보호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켜 보호하실 것입니다. 여러분 믿으십니까? 그런데 외식하면 안 되는 것입니다. 외식하는 자들은 보호하시지 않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어떤 자들을 보호하시는가? 하나님의 성전 안에 믿음으로 들어와 하나님을 만나고 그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대로 따라 살고자 하는 자들, 마지막 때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하나님을 예배하는 삶을 살고자 하는 자를 하나님이 지켜 내 것이라고 인정하시고 지켜 보호하시겠다는 것입니다. 결국 오늘 말씀은 성전 바깥들만 밟고 지나가는 자가 되어서는 안 된다라고 우리에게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너희가 마지막 때에 하나님의 보호하심을 받기 위해서 어중간하게 성전의 뜰만 밟아서는 안 된다. 1절에 적힌 것과 같이 성전과 제단과 그 안에 들어와 하나님을 경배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사명을 위해서 살아야 한다는 그 말입니다. 하나님께서 그런 자들을 나의 백성이라고 인정해 주시고 보호해 주신다는 것이죠. 우리 한일교회 성도들이 오늘 말씀을 잘 들으시고 성전 바깥들만 밟는 자가 되지 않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예수 믿고자 했다면 바깥들에만 서 있지 마시고 밖에서 구경만 하지 마시고 제대로 믿어보시기를 바랍니다. 조금 힘들면 혹 휙 떠나버리고 조금만 마음에 안 들면 신앙생활도 엉망진창으로 하고 그렇게 이제 좀 그만하시고 말씀 잘 들으시고 기도도 하시며 하나님을 예배하는 삶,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기 위해서 애쓰고 노력해보라는 것입니다.
요즘 오전 예배 이렇게 보시면 오늘 오전 <laughs> 예배 오신 분들 많이 없는데 설교를 이렇게 적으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런 거 좋죠. 그렇게 하셔야 되는 것입니다. 설교 노트를 만들어서 말씀을 열심히 받아 적으십시오. 그리고 일주일 동안 한 번이라도 다시 보십시오. 안 되면 유튜브를 통해서 제 설교라도 다시 들으십시오. 제 설교에 목사님 은혜 받았습니다. 목사님 감사합니다. 댓글 남기라고 했는데 우리 김주희 권사님 빼고는 아무도 댓글 남기지 않았습니다. 그러지 마시고 영상도 보시고, 제가 mp3까지 홈페이지에 다 올리지 않습니까? 제 시간 쪼개가면서 올리는 거거든요. 여러분 그거 다운받으셔서 말씀 가까이 하시고, 아, 말씀 듣고 은혜 받으시고 내가 사명의 삶을 살아야 되겠다라고 결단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때 하나님이 여러분을 지켜주시고 여러분은 내 자녀라고 인정해 주시고 여러분 마지막 때에 하나님께 큰 상을 받을 것이라고 믿습니다. 어쨌든 오늘 말씀을 잘 기억하시고 앞으로도 예수를 제대로 믿으시면서 마지막 때 하나님께 보호받을 수 있는 그런 우리 한일교회 모든 성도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